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알맹이 털기 5화 92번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가 가끔 가다가 회차마다 좀 번벙 뛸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쌤이 다 그 회차별로 해서 문제 번호를 다 입력을 해둘 거기 때문에 나중에 검색을 해서 채널 안에서 볼 때는 어려움이 없도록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좀 문제를 좀 건너뛰어서 왔어요. 92번 문제를 보면요. 얘는 지금 얘도 이제 되게 유력한 후보의 문제 중에 하나라고 쌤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Fx를 줬고요. 2차 함수를 줬는데 얘가 이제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해석을 되게 잘 해야 되는 문제라서 가나의 조건을 한꺼번에 혼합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 않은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2차 함수 조건을 줬는데 딱 우리에게 준 거라고는 ABC가 10보다 작은 자연수라는 거 말고는 없어요. 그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이 문제 상황들을 좀 보아하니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줬고요. 그죠? 얘가 근의 분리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 가조건을 먼저 해석을 좀 해볼게요. 결국에 얘는 가조건뿐만 아니라 나조건까지도 해석을 해야 되겠지만 일단 첫 번째 스텝에서는 당연히 가조건부터 먼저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자, 첫 번째에서는 일단 ABC가 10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파악해 볼게요. 나조건에서도 근의 분리가 주어진 걸로 봐서는 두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런 상황에서 일단 얘는 판별식을 썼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0보다 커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바로 적용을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8ac가 0보다 크다 이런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b제곱이 결국에는 8ac보다는 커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요. 여기서 A하고 C의 존재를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할게요. 결국에 b제곱은 누군가의 제곱의 값이고요. 지금 8ac인데 A하고 C가 아무리 작더라도 그리고 아무리 크더라도, 자, A가 엄청 극단적으로 작은 값이라고 해봤습니다. 왜냐하면은 ABC가 10보다 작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제곱으로 해서 가져갈 수 있는 최고치도 81까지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 A가 아예 1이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엄청 작게. C도 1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B의 값이 어떻게 됩니까? 이 상황에서. 그쵸? B는 최소한 8보다는 커야 되니까 4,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요런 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B제곱이 8AC보다는 일단 클 수밖에 없다. 그래서 B의 최소 조건도 결국에는 4 이상은 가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일단 B하고 A하고 C 사이의 관계를 일단 파악을 했습니다. B는 최소한 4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9까지도 갈 수는 있는 거예요. 근데 다만 이것도 A하고 C가 1의 조건일 때만 가능한 거니까 이제 A하고 C를 어떻게 파악해야 되는지 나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2에서는 나 조건을 좀 볼 건데요. 나 조건에서 근의 분리를 활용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요. 얘가 결국에는 X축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2와 3 그리고 6하고 7에서 지금 근을 가지는 것으로 대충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식으로 지금 이차함수가 지나갈 거예요, 결국에. 맞습니까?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이 두 개의 근 알파하고 베타를 확인을 해봤을 때 두 개의 알파 베타의 근의 합이 결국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a분의 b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지금 확인을 해본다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a분의 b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범위가 꽤나 타이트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 알파하고 베타는 두 개를 더했었을 때 2하고 6보다는 커야 되고요. 3하고 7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알파하고 베타의 또 다른 부등식의 범위가 주어지게 돼요. 즉 a분의 b의 값이 자연수인 조건으로 한정되어 있는데 얘가 8보다는 커야 하지만 10보다는 작아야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라? 근데 8부터 10까지인데 a하고 b가 자연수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a가 뭐 지금 상황을 보아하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8과 10 사이예요. 8보다는 무조건 커야 돼요. 근데 a가 1이면 b가 9일 수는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a가 2가 된다면 어떻게 되게 됩니까? 그럼 b는 최소한 16 이상이어야 돼요. 근데 분명히 가조건에서 b가 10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지금 가조건과 나조건, 즉 b가 최소한 4부터 8 사이였다는, 4부터 9 사이였다는 이 조건으로 봤었을 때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a가 반드시 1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a가 1이 아니고는 이 식이 성립할 수 없다는 거를 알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그런 상태에서 그럼 a가 1일 때 b는 지금 얼마여야 하는 거죠? 반드시 9여야 되는 거죠. 그죠? b가 반드시 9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자연수가 만족될 수가 없으니까. 자, 그럼 a하고 b를 가나 조건을 혼합해서 다 구했어요. 자, 그럼 c는 어떻게 될까요? B가 9니까 81이란 말이죠. 그런 상태에서 a가 1인 게 고정이 됐으니까 지금 8 곱하기 c는 어쨌든 간에 c가 자연수니까요. 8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81보다는 작기만 하다면 모두 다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c 값은 최대 많이 가면 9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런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알파, 베타, 나 조건에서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봤을 때 알파, 베타가 결국 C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EC. 그쵸? 알파, 베타가 2C예요. A가 1인 거로 확정됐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알파, 베타인 2C도 지금 이 두 근을 통해서 보면 알파하고 베타의 곱은 12보다는 커야 하고요. 그리고 3, 7이 21, 21보다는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2C가. 그러면 C가 이 조건에서 만족시킬 수 있는 숫자가 거의 극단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냄새가 나죠. 그러니까 C 자체는 지금 아무리 많이 가봐야 뭐 7, 8, 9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최소한 12보다는 커야 되는 거고 또 10보다는 작은 자연수니까. 그래서 C의 범위는 지금 9에서부터 7까지는 가능은 합니다. 그리고 원래 원천적인 여기에서도 8, 9, 72니까 범위에 위배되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지금까지의 모든 정보들을 종합해서 봤었을 때 가능성이 있는, 이제 스텝 3로 넘어오면 가능성이 있는 함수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랬었을 때 가능성이 있는 게 지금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4일 것이냐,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6일 것이냐, 아니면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8일 것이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세 가지 후보군이 있어요. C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겠죠. 그런데 분명 문제에서는 2차 부등식의 범위를 정확하게 한정짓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 세 가지의 식 중에서 한 가지가 답이라는 거겠죠. 자, 여기서 이제 근의 분리가 들어가게 돼요. 근의 분리라는 건 이제 정확하게 배운 학생들은 기억을 하는데 정확하게 배우지 않은 학생들은 또 기억을 못해요. 근의 분리라는 건 여러 가지 형태로 쓰이게 되는데 가장 간단한 형태는 특정 값에 대해서 두 근이 모두 작을 때예요. 예를 들어 0보다 작은 두 근이 있다고 하잖아요. 알파, 베타. 그러면 이 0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 fx에다가 0을 넣었을 때 값이 0보다 클 수밖에 없다. 요런 조건인 거죠. 위로 볼록이라면은 반대 조건이 되게 되니까 f에다가 0을 넣었을 때 반드시 0보다 작다. 뭐 이런 것들이 근의 분리입니다. 즉 이거를 여기에다 원래 값에도 적용을 해보면 좀 처음에 왼쪽 여기 식으로 돌아볼게요. 여기로 돌아서 보면요. 아, 이게 자로 돼 있네. <laughs> 자, 다음번 설정에서 바꿀게요. 요 녀석이 지금 2를 통해서 올라가는 요 값을 보면 0보다 크죠. 3을 통해서 내려오는 값은 0보다 작습니다. 6을 통해서 내려오는 값도 0보다 작고요. 7을 통해서 올라가는 값도 0보다 커야 돼요. 이 조건들을 활용을 한다면 여기 주어져 있는 세 개의 후보군을 판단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 의미인 거고요. F에다가 2를 대입했을 때, 자, 그럼 1번, 2번, 3번으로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경우, 자, 좀 지울게요.
1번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근의 분리를 사용을 했을 때 지금 f에다가 이 fx에서 f의 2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1번식에 대해서 넣는 겁니다. 2를 넣었을 때 0보다 커야 되는 건데 2, 2는 4 빼기 2, 9, 18 더하기 14가 돼서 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이쿠야, 0보다 커야 되는데 0에 겹치면 안 되죠. 그러면 알파가 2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 조건에 위배되기 때문에 오케이, 탈락됩니다. 바로 탈락됐어요. 자, 두 번째 식에다가도 뭐 숫자를 좀 넣어봐야 되는데 지금 패턴상 14 다음에 16이니까 여기다가 2를 넣는 거 당연히 0보다 크게 나올 거예요. 왜? 상수항이 커졌으니까. 그쵸? x제곱 빼기 9x는 지금 고정된 상태에서 상수값만 14, 4, 16으로 이만큼 커졌으니까 당연히 f에 2를 넣는 건 2가 돼서 0보다 큽니다. 자, 그럼 좀 더 극단적인 숫자를 좀 넣어봐야 되겠네요. f에 7을 넣어보면 어떨까요? f에 7을 넣었을 때 f에 7을 넣으면 7, 7, 2, 49 빼기 7, 9, 63 더하기 16이 됩니다. 그러면 요 녀석이 두 개를 더했었을 때 65가 되니까 오케이, 0보다 커요. 그럼 요거 통과. 자, 그 다음에 요번에는 3을 넣어볼게요. 3을 넣었을 때 음수가 나와야 되는 거죠. 3, 3은 9, 3, 3은 27 플러스 16인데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서 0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마지막 조건 넣어볼게요. f에다 6을 넣었을 때도 0보다 작아야 되는 건데 6, 6, 2, 36, 6, 9, 54에 16을 더합니다. 자, 그러면 36과 16을 더했을 때 52가 되고요. 54를 빼니까 네, 0보다 작은 걸 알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얘가 만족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은 3번은 뭔가 안 되는 게 있는 겁니까? 그렇겠죠. 예를 들어서 3번식에다가 요 3번식에다가 만약에 f에다가 7을 넣는다 가정해볼까요? 자, 그랬을 때 49 빼기 9, 7이 63 더하기 18이거든요. 자, 이랬을 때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죠? 67. 오케이, 그거 양수 맞아요. 근데 f에다가 6을 한번 더 해볼까? 자, 6을 더하면 36 빼기 54 더하기 18인데, 어라? 36과 18을 더하면 54니까 얘가 0이 돼서 위배되는 거죠. 조건이 깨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3번 폐기, 1번 폐기, 2번이 정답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떤 흐름으로 왔는지 전체적으로 종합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지금 가조건과 나조건을 한꺼번에 혼합하면서 가조건에서는 판별식을 활용을 해가지고 b제곱과 AC의 관계를 파악을 했고요. 우선 그 다음에 아래로 넘어와서 두 근의 경계 조건이 주어지고 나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가지고 가조건의 ABC가 자연수라는 허점을 활용한 거죠. 그걸 통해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의 범위를 추정함으로 인해 ABC 값의 조건들을 찾았고요.
마지막 상황에선 근의 분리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각각의 좌표에 주어져 있는 이 근의 분리를 담당하고 있는 2, 3, 6, 7 값을 넣음으로 인해 어느 구간에서 양수, 음수가 되어야만 적합하느냐를 가지고 따져본 겁니다. 당연히 얘가 아래로 볼록이라는 확신은 어디서 왔느냐? ABC, 즉 최고차항의 계수인 A가 자연수로 양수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이해됐죠? 여기까지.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문제가 엄청 길죠. 자, 뭐 여타 다른 문제들에 비해서는 해설 영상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 스텝 4는 여기 위에다 쓰도록 할게요. 아니면 얘를 좀 올리나? 얘를 좀 올려도 되겠다. 자, 이제 스텝 4를 보게 되면 지금 문제에서 줄 때 최종적으로 우리가 지금 방정식은 찾았어요. 이 함수를. 그래서 얘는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6인 건데 요 녀석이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의 구간에서의 만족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그냥 우리 하던 대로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8이 0보다 작다는 거죠. 작거나 같다. 자, 그랬을 때 3하고 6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x 빼기 3 곱하기 x 빼기 6이 되면서 요 녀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3부터 x가 6까지 근이 들어가는 걸 알 수 있고요. 3, 4, 5, 6이니까 답은 4개인 4가 되겠습니다. 3번이 되는 거죠. 네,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굉장히 다양한 형태인데 일단 스텝 4까지는 뭐 스텝 4는 엄청 쉽고 스텝 3까지 넘어오고 나면은 좀 간단한 문제로 풀이가 되는 것으로 바뀌긴 했어요. 근데 문제는 저 근의 분리 하나만으로 이렇게 많은 형태의 조건과 어떤 정보들을 찾을 수 있다는 것, 요런 부분들 보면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 맞고요. 지역학교, 일반고나 뭐 갑반고 어디든지 나올 수 있는 문제니까 잘 기억해두고 곱씹어 보시기 바랄게요. 오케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